규정 위반 이슈도 있어. 복무 중에 긴 머리와 염색을 한 모습이 포착이 된 그 증거 사진도 있고, 근데 병무청 규정에 따르면 사회복무요원도 단정한 복장과 용모를 유지하고 머리카락, 눈썹 이런 걸 덮지 않아야 되는데 송민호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지. 이에 대해서 사람들의 반응은 이게 사실일 경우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고 재입대해야 된다는 의견도 있고 공정성과 투명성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들이 계속 퍼지고 있는 상황이야.
음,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태만한 행동을 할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하고.
음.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이렇게 꼴밤 있지? 이렇게 빡! 사실 이게 웃을 일은 아니야. 왜냐면 언론사로 들어온 제보들, 이런 의혹이나 이런 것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상대적인 박탈감을 일으키는 거잖아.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첫 번째가 뭐야? 모든 국민은 평등한 거야. 근데 모든 국민이 이 송민호처럼 염색을 해서 복무를 하고 집 근처로 자기의 근무지를 옮길 수가 있고 병가를 내고 해외여행을 갔다 오고 그러지 않잖아. 그러면 이 자체로 부당한 거지.